안녕하세요, 나상현씨밴드 나상현입니다.
안녕하세요, 호랑이아들들 조성민입니다.
네, 오늘 왜 이렇게 모여 계시죠?
저희가 연말에 작은 공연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 거기에 이제 또 특별하게 무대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준비를 위해서 저희가 모였습니다. 지금 찍고 계신 분이 레이브릭스 서광민 씨거든요.
네네.
서광민 씨요? <laughs> 서광민 씨입니다. 죄송해요.
죄송합니다.
네, 무슨 콜라 <laughs>
빨리빨리 합시다.
네, 무슨 콜라보를 준비하셨죠?
그 저희 팀들끼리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. 아,
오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
통기타로
아,
서로의 곡을 바꿔서
아,
다 말해버렸네.
네, 공연 정보를 좀 알려주시겠어요?
채널 천구백육십구에서
그, 네 맞아요. 그 <laughs> 네.
일곱 시 반
그리고 공연 시작은 여덟 시고요. 이제 출연진으로는 레이브릭스, 나상현씨밴드, 호랑이아들들 이렇게 있습니다. 공연 제목이 이제 호랑이, 벽돌 그리고 나거든요.
나요?
네, 나상현 씨의 나입니다.
대충 짓긴 했지.
대충은 아니고 <laughs> 열심히 지었는데
세, 세 시간 회의했거든요.
둘이 잘 안 맞는 것 같은데요.
아니, 너무 잘 맞아요.
저는 진짜 이런 동료를 둔 적이 없습니다.
<laughs> 든 적이 없다고요? <laughs> 동료가 아니군요.
손 내려라.
마지막으로 이번 공연 오시는 분들한테 한마디.
보러 와주시면 즐거운 연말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재밌... 음.
공연장 때 뵙겠습니다.
공연 장 때요? 공연 때 아닌가요? 다시 할게요. 하나, 둘, 셋.
공연 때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.
감사합니다.
저는 스물일곱 시간째 못 잤거든요.
<laughs>